자, 천천히 올려봐요. 무리하지 말고, 아프면 안 돼. 아프기 직전에 멈춰야 돼.
벌써부터 찌릿찌릿해요.
아, 그러면 스톱이죠, 거기까지가.
요 정도 찌릿해요.
예? 이거부터 고칩시다. 내려. 손 내려. 시간 좀 봐줘요.
예.
신발실 어디로 붙여?
됐습니다.
뭐가 있다. 나 아프죠? 평소에 삶을 잘못 살아서 나한테 몇 대 맞아, 지금? 예? 몇 대 맞아? 5대 맞을까? 3대 맞을까?
5대.
5대? 5대 맞아? 조금 아플 거야, 아파도 참아요. 눈 뜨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까처럼 천천히 올려봐요. 쭉 올려봐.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올려봐요. 지금 아파, 안 아파?
끝에서는 찌릿해요.
맨 끝에서. 그럼 다 난 거고. 자, 이제 갑상선. 여기 치료. 지금은 오십견 치료한 거고, 이 손. 힘 꽉 줘봐. 힘 줘봐요. 힘 준 거예요, 지금? 이거 뭐, 무슨 힘을 줘, 이게. 이거 애끄은 걸. 힘이 안 가죠? 힘이 갈 수가 없어. 이게 나쁜 데 되면 힘이 갈 수가 없어.
시간 보고 있죠?
예, 예. 됐습니다.
자, 한번 뜨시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찍어. 아까와 똑같이 힘줘봐요. 힘줘봐. 본인이 에너지 느끼겠지. 아까는 다르다는 거야. 아까는 그냥 날아갔는데. 자, 또.